사장님, 지금 여기 포크레인 조그만 거 있는데 이거 타고 어디 가실 거예요?
예, 저, 이, 이 미니 굴삭기가 제 농, 예, 제 농사 짓는데 효자입니다.
네네. 아, 여기 미니 굴삭기. 예, 예.
그래, 예, 오늘 이것을 가지고 자연 칡을 채취하러 갑니다.
아, 효자. 네네. 아,
캐러 갑니다.
굴삭기가 칡을 캘 수 있다고요?
예, 굴삭기가 칡을 파냅니다.
이걸로요? 예. 아, 파내는 거.
예, 예.
그러면 같이 함께 한번 가볼까요? 예. 아자!
가자!
좋습니다. 오늘 뭐 하실 거예요? 뭐 파실 거예요?
저요. <laughs>
됐고요. 상품을 이야기해 주십시오.
어제 오늘 어, 남자분, 여성분들의 갱년기 특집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어, 칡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유, 칡즙은 다 아시겠고, 어, 예, 칡즙을 할 거예요. 우리 남성들에게 특히나 남자분들이 즐겨 드시기도 하시고, 또 숙취, 뭐 간 기능 개선 이런 데에 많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아, 칡즙을 캐러 가는데 칡즙은 되게 보면 돌쇠가 가, 캐러 가잖아요.
저 의상 컨셉이 뭐예요?
돌쇠. 힘센 돌쇠. 예, 힘은 센데 돌쇠가 아니어서 예, 어디를 봐도 돌쇠 같나요?
<laughs> 예.
<laughs> 그 컨셉으로 했는데 뭐 어울리나요?
아, 예. 아, 네, 멋있어요.
<laughs> 그래서 어, 갈 거예요.
예.
이따가 그 칡 캐러 갑니다.
네.
이렇게 길을 내고, 아, 저희 앞에서 길을 내시는 건가?
땅을 파는 거지.
마, 많이, 많이 캐시면 이렇게 넝쿨만 보고도 촉이 오는 겁니다. 예, 촉을 이용하는 거죠.
나 지금 칡 캐고 있어요. 칡.
이게 칡뿌리. 생각보다 엄청 굵다, 그죠?
이것이 한 오십 년 된 칡입니다. 오십 년.
오십 년 된 칡이에요?
예.
아, 그쵸.
예, 그러니까 전, 예, 저 넝쿨을 보고, 아, 밑에 칡이 있구나 하는 걸
아, 저기 위에 걷어내고 있는 거요? 응.
이
아는 거죠.
아, 넝굴 저거
넝쿨이,
예.
보고 나서.
그래서 저 넝쿨이 저 정도 굵으면
예.
네.
굉장히 굵은 넝쿨이거든요. 오래된 칡인 거죠.
아, 아, 그러면 칡 넝쿨 자체가 굵, 굵다, 가늘다, 이거를 보면 뿌리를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뿌리도, 아, 어느 정도 크겠다.
아, 그런 거잖아요, 옛날에.
그렇죠. 예, 예.
그죠? 뿌리, 네.
근데 우리가 이제 칡 넝쿨이나 잎사귀는 안 먹으니까 예, 그 모양이 저게 칡이다라는 걸 잘 모르는 경우가 있죠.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소도 좋은 거 먹었네요. 그죠?
그렇죠. 예, 소도 저걸 먹으면 좀 힘을 내고 여름에 더위 탈 때 이 칡넝쿨이나 칡 잎을 먹으면 소도 기운을 다시 차린다고 그래요.
소도, 예, 예. 그쵸. 예. 네.
아.
칡넝쿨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나무를 타고 올라가잖아요.
네. 네네네네네.
그래서 이게 결국 이 나무가 고사가 돼요.
아, 죽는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쵸?
전부 이거를 다 덮어버리거든요.
아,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나무를 죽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해로운 식물로 분류가 돼 있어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칡넝쿨 제거는 이렇게 정부에서도 없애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로운 일일 수 있습니다.
네, 해줘야 되는구나. 아, 그렇죠. 아, 좋은 일이라 뭐라 그러지는 않는구나.
<laughs> 예, 예, 예.
오히려 자, 자연을 살리는 거네요.
알죠. 예.
그렇죠?
이제 집 근처에 있는 산에서 얼마나 파기 힘들면 중간에 끊어져도 어쩔 수 없다 하고 그렇게들 많이 캐고 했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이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오! 지금 몇 명
이거 칡이에요.
와, 오, 오, 오.
여수에서 같은 강소농 모임을 하고 있는 강소농 회장 문영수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어, 근데 미남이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여, 여수에는 맞으시다고요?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서 중간에 잘랐어요.
너무 고맙다고. 그러게.
어, 칡이에요. 칡, 칡인데 지금 수분이 되게 많죠?
이거 칡. 와, 여기 진액이 있어, 진액. 칡 진액.
근데 너무 촉촉해.
대박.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깔아주고 그러고 먹여줬어요.
잠깐만요. 네.
약간
어. 아, 어, 근데 달아요. 네?
달아?
아니, 근데 달아.
어우.
쓴데, 첫 맛은 쓴데 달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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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에만 쓰고 나중에는 괜찮아.
다만 오래 씹으면 그 탄수화물 때문에 굉장히
지금 뭐 드시고 계십니까?
칠공칠공.
칡인데요.
네.
네네.
이게 처음에 씹으면은 약간 쓴맛이 나거든요.
네네.
근데 조금 오래 씹으면 굉장히 단맛이 나요.
아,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길 갈 때 특히 여름에 햇볕 때문에 뜨겁잖아요.
예. 네네.
이걸 껌처럼 씹고 다니고 그랬어요.
아.
여봐, 여기 지금 길거리에 여기 껌 좀 씹으시는 분.
그래서 무슨 갈 무슨 이름 있었잖아요.
예,
예.
칙, 칙.
갈정을 들어주는 그런 해가지고, 예.
그렇습니다. 하얀 거.
아, 하얀 거.
네. 아, 이렇게 해서, 와! 음.
음, 와.
잠깐요. 제가 칡뿌리 들어볼게요. 잠시만요.
쓰면서 좀 깔끔한 맛이 있어요. 그죠? 예.
제가 칡뿌리를 좀 들고 여러분께.
아, 예. 예.
그러니까.
그게 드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저희,
그러니까 얘를 치우고.
아,
음.
예.
새우라고.
아, 이, 이제,
저기 칡 보세요, 칡.
아, 키가 크다고.
저 정도로 크다는 거죠.
아니, 제 키보다 더 나, 나랑 똑같아.
키가 한 얼마 정도 될까?
이런, 이런데, 와.
음.
이런데도, 어우. 자, 저기요, 가, 가비님 역시 고생 많이 하신다. 와. 아, 근데 이거 사람 손으로 찢을 수가 없어요. 그죠? 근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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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세 살 나와, 세 살. 오.
내 얼굴에 막, 얼굴에 진액이 막.
네! 어!
<laughs> 가, 갑자기 칡이랑 싸우고.
어! 저기요, 지금 누구 얼굴을.
저 가비님 얼굴 좀 비춰주세요. <laughs> 지금 죽을 똥 쌀 똥.
어,
어, 잠깐만. 좀.
빨리, 빨리 끝내요.
아니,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힘들어 죽겠구만.
잠깐만. 나 이거 하나 좀 먹.
빨리 끝내랍니다. 힘드시다고.
이거 어떻게, 아이씨, 먹을 수도 없겠고. 아, 어떻게 못하겠네.
야, 이 대단. 예, 신기하네.
그쵸, 이거. 그니까. 근데 잠깐요. 이게, 오, 수분 봐, 수분. 아우.
딱 회장님이.
어디, 어디, 어디 갔어요?
<laughs> 오! 예.
이게 이렇게 해서 이 겉에 거를 이제 이게
응.
육이오 난리는 난리도 아니네, 이거.
떨어져서 그러는데,
네.
이게 보면은 속은 하얗잖아요.
네, 네,
이렇게.
예.
네.
그러면 흙이 없잖아요.
네, 오.
이 상태에서 찢어서 이렇게 입으로 찢어 먹는 거라고요.
아.
손을, 손을 대면, 손을
아.
흙에 묻어. 손에
대면 흙이 또 묻으니까
예전에는 구황작물이기도 했다고 해요. 칡이. 그래서 여기 지금 우리 여수의 강선홍 회장님이 찢어주시는데 여기 흙이 많이 묻어가지고 아까는 좀 씹었더니 입에 계속 지금 흙이, 흙이 맴돌고 있거든요.
칡 많이 먹었어요. 칡하고 오빠들 하고 산에 다니면서 칡을 캐서 그때는 괭이 있잖아요. 괭이로 갖다가 이렇게.
손에 흙이 묻기 때문에 계속 손을 대면 어차피 계속 흙이 묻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하얀 부분만 입으로 뜯어서 먹어야 돼요.
제가 입을 대고 그러면 저한테 조금만 대주세요.
이게
제가 카메라 들고 있어서 어,
조금 흙이 씹혀도 애태하고 뱉으세요.
애태하고. <laughs>
응, 응.
<laughs> 예, 그쪽에, 예,
아, 잘 씹었어, 잘 씹었어.
그
흙이.
예.
황태 같아요, 황태.
예, 맞아.
그죠?
약간 그런 느낌 있다.
예, 아.
칡즙은 먹어봤는데 이렇게 생칡, 칡은 처음 봐가지고 이렇게 갖다 대면 삼 같은 향이 좀 나고 이렇게 혓바닥만 그렇게 갖다 댔을 때는 약간 달콤한 맛이 먼저 나는 것 같아요.
그니까요. 장비 딱, 장비까지 동원하고, 뭐 여기 굴박기도 있고, 이게 고급스러워지는 건가? <laughs> 저렇게 뜯어야 되는데. 아, 먹어도 괜찮다고? 흙도. 응.
어렸을 때 이렇게 들고 가잖아요.
달다, 달다. 예.
그러면 심리는 걸어가도 갈증이 없죠.
그치, 그치, 맞아요.
<laughs>
애들이,
그런데 넉넉하게 준비된 그런 심리가 되겠네.
이것도 칡뿌리, 같은 뿌리라도 땅 위로 나와 있는 줄기에 가까운 곳은 수칡인 경우가 많고, 좀 깊숙한 부분에 이제 울퉁불퉁해지면서 암칡인 경우가 있어요.
네. 아, 아, 한 몸통 안에서.
한 몸통 안에서도.
오, 신기하다.
그래서 위에 거는 특히 이제 겉, 겉에, 그러니까 그 표피 쪽은 조금 더 쓰고요.
네네네네.
안쪽 거는 좀 더 연하면서 탄수화물이 더 많아서 암칡처럼 씹히는 맛이 있고, 또 아래쪽, 그러니까 뿌리 깊은 쪽, 그쪽은 좀 더 맛있고 씹히는 맛이 있고, 우리가 암칡인 경우가 많고 또 그래요.
예, 예. 어. 네네네. 아, 그렇구나.
뿌리 깊은 나무네.
예.
그러면 얘는 숙취인 거 맞아요?
와.
근데, 예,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듯이 이게 지금 맨 처음에 캤을 때하고
음,
네.
이것하고 드셔보시면, 우리가 어렸을 때는 이 암칡을 밥칡이라고 그랬거든요.
음,
밥칡.
네네.
예, 그 밥처럼, 밥알처럼 이렇게 씹혀요.
음,
단맛.
음,
근데 이거를 한번 드셔보시면, 저는 이거 먹으면서 그 밥알이 씹히, 씹히거든요.
예.
그럼 저
그러면
예, 예.
밥알이 씹히는지 한번 볼게요.
회장님은 암칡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네요?
예, 예, 그렇죠.
허니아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그 여기 아직
그냥 뜯어서, 예, 한번
입으, 입으로.
나누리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게 그 밥처럼 씹히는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이용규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직 묘도농원인데 요거는 암칡 같은 경우는 또 밥칡이라고
어!
한번, 예,
해서 약간 밥알 씹는 그런 느낌이 난다고
씹히는가 봐보세요.
약간씩 그런 것 같은데요.
예, 밥 같은 게 씹히는가 봐보세요.
예. 음.
황태고 같이 생겼죠?
음.
그러면 그 밥 같은 게 씹히면서 달면서도 고소한 맛까지 느껴지거든요.
약간 나고 오늘은 칡즙
음.
그래서 밥칡이라 그랬어요.
판매해요. 저는 오늘
음.
음.
그 암칡이 더 좋은 것 하는
판매하려고
더 맛있어요, 맛있기는.
말인가요? 어.
예.
건강에는요?
건강에는 똑같습니다. 예, 맛만 틀리지 건강에는 같습니다.
똑같고요. 어. 감사합니다.
네.
저 잘라가지고 짊어지고 들어가.
아, 전
그래서 운반할 때는 행복하다고요.
네. 아,
행복하다고.
예,
행복하시다고?
예, 예. 아.
대물을 발견했다?
예.
저, 저기 대표님.
네, 그리고 칡 같은 경우는
네네네.
넝쿨.
채취하는
아.
예. 이건 칡이죠. 근데 넝쿨하고 뿌리하고.
넝쿨치, 어, 뿌리.
뿌리와 줄기의 구분 방법이 따로 있어요?
예. 바로 이렇게 색깔이 다릅니다.
색깔, 잠깐만, 색깔.
예. 땅 속으로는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새카마지 않잖아요.
예.
근데 뿌리, 뿌리 부분에서 넝쿨 부분은 새카맙니다. 새카매.
음, 맞네.
색깔이.
새까맣네.
아, 그러니까 칡뿌리를 캤을 때 뿌리와 넝쿨의 사이가 얘가 흙 속에 있을 때만 여기서부터 색깔이 이렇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우리는,
네.
땅 위로는 이렇게 검다.
예, 예.
허니아님이 더 커요. 이거 말고 이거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버리고 여기부터 칡이란 거죠?
지금
예, 예, 예.
예.
더
색깔로 변한다.
뿌리만, 뿌리만 애용, 사용합니다.
예.
와.
됐습니다. 이제 집에 갑니다. 어?
포기하시고 저 끝에 이 잎사귀 버리지 마세요. 야, 그거 그냥 걷어주세요. 예, 그리고
완전 이무기 같은. 와, 이거
저 넝쿨 보여주세요. 저렇게 한테는 아주 악마 같은 애라니까.
어, 엄청 크죠?
오, 감사합니다.
네.
오, 대표님.
저 요거 한 번만 보여.
아, 이게 칡 넝쿨이에요? 어.
예, 넝쿨이 이렇게 큰 오십 년을 자랐기 때문에.
이게 한번 볼게요.
와, 예.
나무들
예, 나무를 감아 올라가면 죽어.
한 번만 다시 가르쳐.
칭칭 감아 올라가면, 여기, 여기,
가르쳐. 이렇게
이게
여기, 여기.
감았는데 나중에 저
이무기라고요?
응.
토막이 엄청 커요.
여기만 계속 캐는 거예요?
그 토막이
이게 나무를 계속 감아간답니다.
아니요. 다행히 여기에가 이 칡을
예.
갈, 갈,
제가 저 앞으로 가요.
가늘잖아요. 그쵸?
갈자로
갈나무, 등나무.
가늘지만 이게 점점
갈나무,
그런데 가면 이제
어, 갈나무하고
어, 둥글게
이렇게 캐면
등나무가 섞여 있어서 갈등이라고.
이렇게 어,
어, 열, 아,
좀,
굵어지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이,
저,
굵어져서 어떻게 되냐면 되게
완전
저렇게 자라, 자라.
무겁다. 이렇게 돼요.
저기, 저,
이게 칡이
그런 칡을 캐,
저,
굵은 거예요.
이제.
이게.
고 선생님,
어!
언제 나오냐고.
이게
오늘 저희 이거 방송하고 이제 저희가 이제
굵어서 이렇게 칡이에요, 칡.
희한하게 교수님하고 방송하자 한, 방송하자 하고,
이 제품들이 필요하신 분들이 또 있으시니까
느닷없이 오십 년 된 놈이 여기 우리 동에 왔어?
오! 전화 받은 뒤에 이걸 발견했다니까?
<laughs> 아, 우리가 온다고 한 다음에
진짜?
까지
발견하셨다고?
에?
다른 나무를
딴 데 계속.
그러면요, 잠깐만. 요, 요, 잠깐만, 선생님.
예.
덩쿨을 이렇게 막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면 이 정도의 애를
그래서.
또 빠지면은 안 풀 수가 없다.
풀 수가 없다.
그런다는 얘기죠.
아, 그러면 우리 그, 그 금줄이나 그런 새끼줄 꼴 때는 이렇게 오른쪽 왼쪽이 아닌 한 방향으로만 잘 해야 되네.
예. 그렇죠. 한, 예, 예, 한 방향으로 꼬죠.
잘못하면 꼬여져서 풀기 힘들면 우리 인간관계도 그렇잖아요.
음.
한번 꼬아지면 풀기 너무 힘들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처음부터 풀어야죠.
아, 그래서 새끼줄은 잘 꼬아야 된다 그랬구나.
<laughs> 예, 막 그런 의미죠. 예.
그러네요.
처음에 잘 꽈야 된다.
그쵸, 그쵸.
예. 그럼 반대로 적당히 꼬다가 만약에 반대로 꼬면 풀어져 버리겠죠, 오히려.
아, 그쵸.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새참입니까?
예.
어, 지금 여기에서 선생님이 말씀해
여수 유명한 청춘당 꽈배기.
청춘당 꽈배기예요?
주셨는데
여수에서 유명한?
아, 예.
오십 년근 형보다 거의 똑같아.
와, 신난다.
나가.
그러니까 몇 년근이냐고 중요하지.
크기가 굉장히 크네요. 이게 비교가 안 돼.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게 얼마나 큰지 비교가 안 되는데 일반적인 칡이 이 사이즈.
오십 년근. 아니 그러니까 아, 지, 오, 그런데 오늘하고 우리 지금 여기 묘도 프로모션 할 때 육만 구천 원.
이 사이즈예요. 근데 지금 옆에 왼쪽에 보이는 게 오십 년 된 칡.
오십 년 보, 원래 원래 저 이런 뿌리는 어디 갔어?
오, 요거를 가지고
여기도 와야지. 이리 와봐요. 이리 와봐요.
장난 아니다.
요거
크기가.
기존, 기존 칡은 요걸로 해요.
보통 칡은 요걸로 뽑 우리 요걸로
네, 지금 왼쪽,
요걸로.
아, 기존
음.
오른쪽에 보이는
칡은
이거 오십
거예요.
예, 예.
년근. 이 오십 년근으로 나오는 게 한계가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걸로만 뽑기로 했어요.
이거 여수 뭐라 꽈배기라고 그러셨어요?
여수 청춘당 꽈배기.
청춘당 꽈배기.
만지세요.
예.
유명한 여수 청춘당 꽈배기, 꽈배기 예, 처음 먹어봅니다.
<laughs> 예, 꽈배기. 일단 맛을 보시게요.
짜자자. 네, 맛있겠다.
자, 이렇게.
<laughs> 진짜 옛날 꽈배기.
이거는 또 이렇게 생겼고, 예.
오, 네, 꽈배기.
아니요.
<laughs>
꽁지님 보려고 어제 올라갔는데, 아, 식구들이 다 모여있어갖고 꼼짝도 못하고.
어때요, 회장님? 꽈배기 맛.
아, 죽이죠.
맛을 표정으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
맞아. 굉장히 부드러워요.
부드러워요?
엄청 좋아하거든.
음, 말 시키지 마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정말 맛있고요.
예, 예.
쫀득하고, 음, 아, 정말 맛있어요.
아, <laughs>
굉장히 부드러워요. 꽈배기 치고는 굉장히 부드럽다는 느낌이 드네요.
예, 예. 네, 저도 얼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여기가 이제 세척장입니다. 이 물 가지고 세척을 해서 절단을 해서 파쇄를 해서 찜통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 저기 중탕기실을 넣어요.
예.
오늘 진짜 큰일 하셨나요?
예, 아이고.
예. 큰 보물은 정말 잘.
보물, 보물 잡았습니다.
아, 치킨은 게 자연인 그거 할 때도 제일 힘들다고요?
제일 힘들죠.
음.
그래서 안, 아주 표정이 바뀌잖아요. 직계로 가자 그러면.
진짜. <laughs>
아, 그러니까 하루 만에 못 캐면 다음날 가서 더 캔다 해요.
어, 해본 사람 많이 아는 것 같아.
아.
예.
그러니까 우리가 잘 모르니까 그냥.
힘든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굴삭기로 캐는 거죠.
<laughs> 예.
오죽 힘들면.
아.
여기 했다.
그래서 위에 거는 원래 보통 건이고요. 밑에 거는 오십 년 된 칡즙.
근데 거기는 연이 이렇게 뿌리가 큰 거 있었다니까.
많이 묻으니까.
지금 무슨 방송을 준비하고 계시나요? 예.
네, 오십 년 된 칡을 캐지 않았습니까, 아까.
예. 네, 맞습니다.
그쵸?
놀랄 노자였습니다.
네. 놀랄 노자였죠.
예, 예.
와, 진짜. 그래서, 어머, 이거 껍질 다 벗기셨네?
진짜, 와. 예.
그래서 그 칡을 가지고 이제 칡즙을 만들 건데요.
예. 음.
지금 제가 만드는 건 아니고 그 칡즙을 가지고, 어, 제가 판매를 할 예정이에요.
예. 음.
그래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그 오십 년 된 칡은 이제 가공을 들어가려고 지금 문 앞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네. 예. 네.
<laughs> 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그래서 제가 그 오십 년 된 칡으로 칡즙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이런 방송을 하고, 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네. 그러면 보, 거기 앞에 보이는 거 보통 사이즈랑 이번에 캔, 예, 정말, 어, 따끈따끈한 오십 년산, 예, 예, 칡이랑 비교를 해보니까, 어, 보기만 해도 사이즈가, 예.
네. 어머, 제 얼굴하고 뭐 어디가 더 커요? <laughs>
거울에 내 얼굴 비춰봐요. <laughs> 예, 얼굴 사이즈랑 비슷하군요. 예.
치, 칡보다, 예, 칡보다 뭐, 뭐 제 얼굴, 어, 가려졌어요, 얼굴.
예. 어, 진짜 얼굴 가릴 정도네.
그쵸? 오케이. 그래서 이 까꿍, 요건 <laughs> 오십 년 된 칡입니다.
깔끔. <laughs>
아까 작업했던.
네. 예.
그리고 우리가 지금 현재 먹고 있는 칡, 요거예요.
네. 예, 보통 사이즈가 저 정도입니다.
자, 보통 사이즈. 제 안경알만 하죠? 자, 요게, 음, 그쵸.
네네. 안경알과 얼굴 사이즈 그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그쵸.
예.
안경알과 얼굴 사이즈.
음.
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제가 판매를 하는데, 이것은 오십 년 된 거고요. 오십 년 된 칡이고, 요것은 그냥 보통 우리가 먹는, 어, 쉽게 많이 구할 수 있는 칡입니다.
네.
그래서 요 두 가지가 나오는데요.
네.
어, 백 밀리리터 똑같아요. 양은 백 밀리리터 삼십 호 해서 한 박스가 요것은 삼만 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제가 라이브 하는 동안 그리고 일주일간 기간도 정해 드릴 건데 그때까지만, 어, 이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입니다.
음. 예. 네. 아.
그리고 요것은 얼마일까요? 이거 그죠?
아무래도 가격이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요거 오십 년 된 칡을 캤는데 이거는 진짜 어마무시했거든요. 근데 야, 양이 대략 오백 세트, 오백 세트 한정해서 여러분들께, 어, 일주일간 해드리고 있어요.
그렇죠.
제가 이따가 방송할 건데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어, 이번 기회를 빌어서 여러분들 건강도 지키시고 남편한테 사랑도 받으시고 얼마나 좋습니까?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음, 뭐지, 뭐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월콩쥐 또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일바십니다. 남성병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 가슴이 확 트이지 않나요? 어, 너무 좋아, 여기. 오, 너무 좋죠? 여수, 여수 바다가 한눈에 다 보이는 이곳은 묘도농원이라는 곳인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찾아온 이유는 제가 좀 전에 오십 년 된 칡을 캐고 왔습니다. 칡. 석홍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행복한 아재. 행복한 아재님. 행복한 아재, 기억해라, 기억해라. <laughs> 제가 닉네임을 잘, 이 방송명을 잘 못 외워가지고 비슷비슷해서 여수에 있는 영월콩쥐, 행복한 모습 보이시나요? 자, 여러분께 이 행복한 콩쥐의 마음을 오늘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기대가 너무너무 되는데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오늘의 제품, 오십 년 된 칡즙입니다. 칡즙과 우리 또 보통 여러분들이 많이 드시는 칡즙 이런 거, 어, 좀 알려드리고요. 간단하게 칡이 우리가 즐겨 먹기는 하지만, 많이 드시기는 하지만, 어, 어떻게 또 이렇게, 어, 칡에 대해 뭐 어떤 성분이 있는지 간단하게 그냥 이렇게 훑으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 보여드릴 칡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짜자잔. 콩쥐 어디 있게요? <laughs> 와, 제 얼굴보다 더 커요. 그쵸? 와, 이 칡즙이 여러분들의 요거, 이 칡, 요거는 오십 년 된 겁니다. 오십 년 된 칡인데요. 아까 제가 방송을 했어요. 이거 캐는 방송을 했는데 여러분들 보신 분들, 여기 지금 오신 분들은 다 보셨을 것 같은데 이거 캐는데 와, 이 사람이 할 짓이 못 됩니다. 김완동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요거는 일반 우리가 현재 먹고 있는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칡입니다. 이것과 이거 뭐 비교가 안 되죠. 얘는 그냥 제 콩쥐 얼굴에 안경 알만합니다. 얘는 콩쥐 얼굴보다 더 큽니다. 와, 칡이 <laughs> 예, 굵습니다. 칡이 굵어요. 이거 뭐 제 허벅지보다 더 굵을 것 같은데. <laughs> 정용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칡은 오십 년 된 칡이고요. 요것은 일반 보통 사이즈의 칡입니다. 여러분들 저도 칡을, 어, 먹어보긴 했는데 칡도 먹어보고요. 칡즙도 먹어봤습니다. 근데 거의 이런 형태의 칡만 먹어봤는데, 자, 오십 년 된 칡을 어, 아까 캐면서 현장에서 막 먹었거든요. 네, 지금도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아까 캔 거기 때문에 너무 싱싱하게 냄새가 아주 싱싱한 향이 나요. 그 칡향. 아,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이렇게. 아, 보여드릴까? <laughs> 다시 뱉어가지고. 여기 보면, 이렇게, 이 칡이 금방 이렇게 캘 때에는 하얘요. 뽀얀 살이 나오거든요. 근데 금방 갈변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까맣게. 근데 속을 지금 뜯어보니까 이렇게 하얗습니다. 그쵸? 하얗죠? 근데 이 중간에는 어, 수분, 수분, 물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촉촉해요. 그래서 먹으면, 음, 촉촉하고 목이 마르지가 않아요. 이 칡은 대부분 보면 여러분들 많이 보셨나요? 칡즙이나 이런 거 팔 때 보면 그 여러분들 산에 등산 많이 하시잖아요. 그 등산할 때 보면 등산객들 올라가는 길목에 칡즙을 팔더라고요. 근데 저는 왜 칡즙이 이 먼 데까지 올라와서 칡즙을 팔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들어보니 이유가 다 있었더라고요. 이 칡을 그 산꼭대기까지 가서 파는 이유는 우리 산행을 하면 목마르고 갈증이 나잖아요. 그쵸? 그때는 우리 벌컥벌컥 생수만 마셔요. 근데 그때에 이 칡, 어, 칡즙, 칡즙을 하나를 다 까서 먹으면 진짜 그 갈증 해소가 쫙 된대요. 근데 우리 거의 보면 생수 아니면 탄산음료를 먹잖아요. 탄산음료를 먹으면 갈증은 더더욱 더 많이 생기고 더 자주 생겨요. 그래서 이 칡즙을 한 잔을 먹잖아요. 그 갈증 해소가 다 된대요. 아, 그래서 그 등산하는 길목에 그걸 파는구나. 이제 이해가 가는 거예요. 전 진짜 이해를 못했어요. 왜 그 힘든데 그 꼭대기까지 가지고 올라오냐고. 그래서 지금 먹어보면요. 첫 맛은 씁쓸해요. 씁쓸한데 씁쓸하고 어, 쓴맛이 강하죠. 근데 씹어보면 음, 단맛이 나요. 이게 칡이에요. 아이고, 얘들아. <laughs> 칡. 이, 이렇게 생긴 모양은 많이 봤잖아요. 그쵸? 저는 어렸을 때 이거 뭐 했냐면 이거 칡 칠구랭이라 그랬어요. 저희 동네 사투리인지는 모르겠는데 영월, 강원도 영월에서는 이걸 칠구랭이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소가 너무 잘 먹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렸을 때 저희 십남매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동생들과 오빠하고 같이 낫을 들고 산에 가서 칡 넝쿨을 마구마구 뜯어와서 소한테 먹인 기억이 나요. 근데 그게 바로 칡이었던 거예요. 근데 저는 그 땅 속에서 어, 나는 그 칡을 보고 자랐어요. 근데 그게 어, 그냥 이렇게 다니면서 얘가 이거하고 관련이 있는지 연결이 되었는지 그거는 몰랐어요. 근데 아, 그러면 칡은 땅 속에 있는 칡은 바깥에 이렇게 있을 때 걔는 잎하고 나무가 어떻게 생겼지 이게 궁금했었는데 어, 제가 성인이 되어서 이걸 알았어요. 아, 칡 잎은 이렇게 생겼, 생겼고 줄기는 이렇게 생겼고 땅속의 뿌리는 이거였구나. 이걸 그때 아는 거예요. 성인이 되어서. 그래서 어, 좀 놀랍기는 해요. 그걸 <laughs> 눈으로 보고 자랐으면서도 몰랐다는 게. 그래서 저는 이 칠구랭이 잎을 따서 이렇게 나무로 갖다 꿰매어서 머리에다 쓰고 그냥 그 막 다니면서 총놀이도 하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는데, 어, 진짜요? 그치, 그치. 저희 나이 때 되면 어, 공감하시는구나. 매우 공감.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생겼고요. 근데 너무 안타까운 게 우리 건강에 그렇게 좋은 칡이, 좋은 칡즙이 이 가만히 보시면요, 이렇게 보세요. 얘가 지금 빙글빙글 이렇게 도와, 어, 틀어서 새끼 꼬은 것처럼 이렇게 꼬아져 있어요. 그쵸? 얘는 세 발에 핍니다. 얘는 가늘잖아요. 가늘면서 꼬아진 게 지금 그냥 헐겁게 이렇게 꼬아져 있어요. 그쵸? 여기 이렇게 꼬아졌는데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렇게 꼬임이 얘네가 지금 애기예요. 얘네는 애기처럼 이렇게 살짝살짝 꼬았지만 이것이 굵어져요. 점점 이 이거 이거 줄기가 굵어지는데, 그쵸? 먹어야죠. 갱년기라서 먹지. 아, 금능맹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줄기가 어느 정도로 굵어지는지 아세요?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이게 뭐예요, 이거? 이거는 몽둥이에요, 이게. 이게 무슨 치, 줄기입니까? 그쵸? 이거 엄청, 엄청, 어우, 아플 것 같아. 근데 이 칡이, 이 칡 줄기입니다. 얘는 지금 가늘잖아요. 근데 이렇게 됐던 아이들이 연, 이 연수가 세월이 지나면서 얘는 죽지도 않아요. 이렇게 굵어요. 이렇게 굵은데 굵은 것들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새끼줄을 꼬아요. 이렇게. 근데 이거를 지들끼리 꼬는 게 아니라 멀쩡한 나무에 소나무가 쫙 있잖아요. 그러면 산속에 가보시면 소나무를 이렇게 중간에 두고 얘가 막 이렇게 새끼줄을 치듯이 온몸을 감싸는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쵸?